안녕하세요, 재논입니다. 네, 오늘은 컵케이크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편의점에 대형 사이즈 컵케이크 있길래 준비를 해보게 되었어요. 네, 이게 컵케이크이고요. 보니까 쿠키앤크림의 컵케이크인데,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네, 쿠키앤크림입니다. 자, 뚜껑을 까보게 되면 쿠키앤크림이 이렇게 가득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게 보니까 생일 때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쿠키앤크림이 가득 들어있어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음, 일반 크림보다 그 약간 오레오 쿠키 맛이 강해요. 음. 여기는 아예 다 과자로 되어 있는데, 자, 한번 차례대로 먹어보도록 하죠. 네, 이게 다 컵 용기로 되어 있어서 음, 따란 따란. 음, 겉면은 쿠키앤크림인데 속에 스펀지 케이크가 있어요. 스펀지 케이크도 떠먹어 볼게요. 자, 스펀지 케이크 따란. 음, 되게 부드럽고 촉촉하네요. 음. 네, 말 그대로 쿠키앤크림이다 보니까 오레오 과자가 이렇게 있는 것 같고요.
편의점에서 오천오백 원인가? 사천오백 원에 구매해서 드셔볼 수 있어요. 따란! 근데 크림이 가득 들어있지 안에 있는 스폰지 케이크는 조금 적어요. 네, 크림에 비해서 빵의 양이 작네요. 그래도 밸런스를 생각해서 잘 넣어주신 것 같아요. 아, 솔직히 개인적으로 맛만 좋으면 되죠. 맛있으면 용서가 된다. 이렇게 큰 사이즈의 컵케이크는 또 처음 먹어보네. 생일잔치 때도 가끔씩 여기에 촛불 켜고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생일날 촛불 켜고 소원 빌고 막 그럴 때 이 컵케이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나쁘지 않습니다. 이건 맛있네요. 근데 맛은 있는데 솔직히 한 번 먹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자주 먹으니까 물리는 감이 조금은 있는데 그래도 나름 괜찮습니다. 나눠 먹을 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네, 나쁘지 않습니다. 쿠키의 바삭함과 우유 생크림의 맛이 조화를 이룬 컵케이크입니다.
아, 그러면
<clears throat> 네, 어떠셨나요? 오늘은 이렇게 컵케이크를 먹어봤는데요. 와, 생각 의외로 양도 많고 약간 먹을 때 조금 많이 묻는다는 것 제외하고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용물이 푸짐하다 보니까 아, 뭐 푸짐하다기보다는 사실 뭐라고 해야 되나, 크림이 반이고 빵이 조금 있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적당히 달콤하면서 쿠키의 절묘한 맛이 조화를 이룬 케이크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컵케이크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네, 쿠키앤크림 컵케이크이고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컵케이크 빵.